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Chilly 라인댄스입니다. 삼십이 Count four Wall, 레벨은 Absolute Beginner. 자, no tag no restart입니다. 그러면 섹션 일부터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섹션 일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오른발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together 터치, 사이드 together 터치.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는 왼쪽 방향으로 같습니다. 사이드, together, 사이드, 터치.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터치. 자, 왼발 사이드, together 터치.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섹션 일과 섹션 이를 연결해 보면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섹션 삼, 오른발 사이드 together, 오른발 back, 왼발 훅, 다시 왼발 forward, 오른발 together 터치, 다시 오른발 back, 훅. 카운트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섹션 사, 왼발부터 forward로, 어, forward rock step 하시면 됩니다. Step, behind rock, forward step. 자, 그 다음에 오른발 브러쉬, 재즈 박스 하시면서 오른쪽 사분의 일로 턴, 오른발 브러쉬, 오른쪽 사분의 일로 턴 하시면서 왼발 back, 사이드, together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카운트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자, full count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육, 칠, 팔. 자, 두 번째 wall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육, 칠, 팔. 자, 세 번째 wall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육, 칠, 팔, 사, 이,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네 번째 wall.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